오늘 이렇게 4년간 중랑구를 이끌어가는 지회장으로 선출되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?
좀 얼떨떨합니다. 사실 제가 의욕을 갖고 이렇게 뭐 선거에 출마하고 나름대로 지금 해야 할 일들을 이렇게 정리해 봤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저의 그 공약을 좀 들어주시고 또 이번 선거를 하면서 사실 제가 한 군데 한 군데 다 들렸습니다. 그래서 물론 바쁘신 분들하고는 뭐 대화를 좀 다 못 나눴지만 거의 아마 한 반 이상은 제가 직접 한 대화를 한 10분 이상씩 했던 것 같습니다. 그 부분을 통해서 제가 사실 저도 식당을 하고 있지만 우리 정말 중랑구에 계신 그 다른 업주분들의 어려움들을 좀 더 잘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분들의 어려움들, 부분들을 가슴 깊이 새겨서 정말 우선 해결해야 될 부분들을 해나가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
방금 한 두 가지만 방금 중랑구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산적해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가장 시급하게 해결해야 될 문제가 뭔가요?
네. 예. 우선 직업 속에서 문제입니다. 저희 아까 말씀드린 대로 허가는 나 있는데 사실 재정 문제가 좋지 않아서 아마 운영을 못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그 협회 이제 그 내용을 좀 보고 정말 개인적으로 사비를 들여서라도 그 부분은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도 식당을 하면서 사람을 이제 그 구인난을 이렇게 이제 겪고 지금도 사람을 구하고 있습니다만은 쉽지가 않습니다. 소개료라든가 또 인력 사무실에서 하는 그 일들이 너무 많은 그 부담을 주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저희 협회에서 직접 해서 단 조그만 돈이라도 보탬을 드리고자 합니다.
저 축하드리고요. 방금 전 결선 투표가 끝나고 이수덕 후보가 그 폭탄 발언을 하셨거든요.
네.
그 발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글쎄요. 이제 뭐 새 후보가 나왔고, 이제 선거운동원도 뭐 두는 규정이 있습니다. 저도 그 사실을 알고 또 선거 뭐 관리위원 또 무슨 투표 관리위원 이렇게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저는 이제 혼자 이렇게 운동을 직접 뛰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사실 아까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의외라고 생각을 합니다.
그럼 회장님한테는 저기 이수덕 씨 같이 그 협회 직원들이 뭐 운동을 도와주겠다는 이런 제의 같은 건 없었습니까?
네. 저는 그런 제의를 받아본 적은 없습니다.
아, 그리고 금전 요구도 없었고요.
당연하죠.
예.